나 근데 진짜 뭔가 한번 배워보고 싶긴 하다. 약간 다른 나라의 언어들을 좀 더 배워보고 싶긴 해요. 약간 아, 영어도 배워보고 싶긴 해. 나 약간 영어권 분들 팬들이랑 얘기해보고 싶어. 근데 어렸을 때 선생님들이 나 영어 그냥 그만두는 게 좋다고 얘기해서 그때도 충격 먹어서 그냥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냥 손을 그냥 뗐어 그냥. 근데 지금부터 영어 약간 영어권의 친구가 생긴다면 좋아지지 않을까? 그럼 나는 이런 거 할까요 그냥? 잉 아살라말라이쿰. <laughs> 개 어렵다고요? 그런가? 아, 근데 어렵네. 진짜 확실히. Hi. 너 밥 먹었어? 너 밥 먹었어? Did you eat? Did you eat? <laughs> 아니 저거는 아예 그냥 donation이 안 나온다. <laughs> 저거 읽어주지도 않는다. 아, 아무튼 Did you eat? 너 저녁밥 먹었어? Did you have dinner? 예. 나는 이따 9시에 나의 반려견인 제마에게 밥을 주고 와야 해. 내가 해볼게. I have to feed my dog Gemma at 9 o'clock later. 어때? 어때요? 이거 파파고 쓰긴 했음. 원어민 같다고요? 이건 좀 억바 맞는 것 같은데. 넌 영어의 신이다. 안녕하세요, 올리버쌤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저는 올리버쌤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, 국이 보소? 지리는데? 한국에는 불닭 볶음면 있잖아요. 미국 사람들은 이거 진짜 못 먹어요.
길 가던 무협지 종사자인데 어떻게 영어 하는 것.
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에 날 어둠 속에 비춰라 My love. 다가설.